안녕하세요. 천금만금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좀 구독 좀 주변에 해서 한 오백 명 좀 되게 해주세요. 한 명씩 늘어나는 그런 재미가 있는데 맨날 그 타령이니까 뭐 제가 무슨 천 명, 만 명은 바라지도 않습니다. 그냥 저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옆에 구독 좀 하라고 댓글도 좀 남겨주시면 제가 꼭 답 드리잖아요. 지금까지는 사람이 없으니까. 주식 얘기 잠깐 할게요. 제가 인버스하고 곱버스 옛날에 추천 참 많이 드렸죠. 육천 원대에서 많이들 평균가가 있을 텐데 삼천 원대까지 내려왔다가 지금 뭐 사천 원, 오천 원 이렇게 하면서 한 이십 퍼센트는, 오 퍼센트는 올라갔습니다. 다들 아직도 더 들고 가세요. 아직 경기 회복이 뭐 지금 모든 업종에서 다 실적이 악화되고 지금 아무래도 내년까지는 갈 것 같습니다. 음. 조선업하고 뭐 몇 개 빼고는 지금 뭐 삼성전자도 반도체 실적이 완전히 그냥 어닝 쇼크잖아요. 예. 저는 작년에 차를 사가지고 돈이 없어요. 그래, 동전주, 중국주에 투자하고 있는데 지금 헝셩이라는 데서 계속 때를 보고 있습니다. 한 번은 가겠지. 왜? 나름 동계올림픽에 마스코트도 제작했었고 또 중국 공영 티비에서 또 방송할 정도면 아니 어디 뭐 이름도 없고 그런 데서 할 일은 없다고 봅니다. 뭐 어떤 소문이 돌든지 간에 그 정도의 여력과 그런 데에 진출할 수 있는 기업이면 상장 폐지는 안 되리라고 봅니다. 사천 원대부터 흘러가지고 삼백 원도 꺾이는데 지금 삼백삼십 원대예요. 저는 이거 한 천 원은 가리라 봅니다. 기다리다 보면. 예. 오늘 주식 얘기는 여기까지만 하고요. 그 살아가면서 참 여러 가지 유혹이 많습니다. 유혹에 빠지지 마세요. 제가 전에 드린 말 중에 사람을 함부로 믿지 마라. 말을 함부로 하지 마라. 또 늘 감사하면서 살아라. 이런 말씀을 드렸죠. 예.
항상 뭐 오늘 하루 내가 헛되게 살았어도 너무 자책하지 마시고 또 그 다음날 또 열심히 살면 그만이죠. 예? 그냥 그리고 결혼할 정년기에 아직 결혼을 못 하신 분들은 얼른 결혼들 하세요. 그냥 저 사람하고 나하고 서로 대화하면서 웃음이 있는 사람, 말을 하면서 서로 웃어주는 사람, 이런 여자를 택하세요. 그런 사람이 말도 통하고 마음도 통할 확률이 높습니다. 결혼을 해서 가장 좋은 건 뭐냐면 내 부모도 다 돌아가시고 나중에 나 혼자 남는데 나의 보호자가 생기는 겁니다. 나를 보호해주는 내 평생의 친구가 생기는 거죠. 항상 살아가면서 자꾸 주제가 바뀌는데 미안하다, 죄송하다, 고맙다는 말을 상, 그냥 상습적으로 하는 사람은 가까이 하지 마세요. 아, 고맙다는 말은 거지는 맨날 고맙다고 그러죠. 예? 미안하다는 말은 자주 하는 사람은 그렇게 자기 행동거지가 바르지 못하는 겁니다. 뭐 죄송하다는 것도 마찬가지고요. 그 다음에 화를 이렇게 내야 될 때 내는 사람. 이게 화를 내야 될 상황이 이게 충분히 저 정도 가지고 저렇게 막 폭발하고 그런 사람은 가까이 하지 마세요. 화도 낼 때 내는 사람. 예? 그리고 저 사람이 어떤지 잘 모르면 나 말고 다른 사람한테 어떻게 행동하는지를 눈여겨보세요. 나한테 사기치고 잘 보이려고 작정하면 얼마든지 가면을 쓸 수 있거든요. 그러는 상황에서 뭐 식당 종업원이라든지 기름 넣으면서 주유원이라든지 다른 사람들을 상대할 때 그 사람의 어떤 면모나 특성을 잘 확인하세요. 정말 다른 모습이 보이면 그 사람은 상대하지 말아야, 마, 마세요. 제가 왜 <clears throat> 대화할 때 이렇게 웃음이 통하는 사람을 찾냐면 저는 제 마누라를 보면 한 번씩 웃습니다. 그냥 별 시답지 않은 말인데도 이게 웃음이 나요. 또 마누라도 저 때문에 웃고요. <laughs> 말 들어보면 너무 어이가 없어서 웃는다 그러는데 어찌됐든지 간에 잘 웃습니다.
나는 아무튼 그녀를 보면 웃고 나를 아주 시원스럽게 해주는 여자를 만났어요. 정말 복이죠. 예. 하늘에서 제게 복을 줬습니다. 열심히 살아야 되는데 자꾸 그 와이프의 기대치에 점점 못 미치고 그래요. 저도 말만 이렇게 빤지르하게 하지 제 삶은 참 반성하면 뭐 하겠어요. 맨날 그 타령인데. 제발 여러분들은 그러지 마세요. 예. 아무튼 계속 사람은 쉬지 않고 일을 해야 됩니다. 예. 갑자기 늙는 사람들 있죠. 가만히 보면 일을 안 하고 노는 사람들이에요. 급격하게 노화가 옵니다. 젊어서도 마찬가지예요. 예? 일 안 하고 그냥 태평성대 누리는 사람들은 인지 기능이 저하되고 머리 회전이 안 돼요. 노인네들은 치매의 진행이 빨라집니다. 급격히 노화가 일어나고 항상 일을 하면서 즐거움을 찾고 보람을 느끼시고 그래야 되는 게 인생입니다. 지금 제가 있는 건설 현장에는요, <clears throat> 일흔둘 되신 분이 직영으로 일하고 있고요. 직영 반장으로요. 일흔한 살 되신 분이 그 밑에서 또 책임을 맡고 있고, 경비 보시는 분이 일흔여덟입니다. 얼마 전에 알았는데 피씨라고 구조물을 여기 와서 만드는 게 아니라 미리 사전에 공장에서 기둥이나 슬라브 이런 걸 미리 제작을 해서 이렇게 설치를 하는 있거든요. 그분은 렌탈이라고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왔다 하면서 <clears throat> 작업을 도와주는 기계가 있어요. 렌탈을 타시고 우레탄 폼을 이렇게 기둥에다 쏘세요. 우레탄 폼이라는 건 그 어떤 마감재입니다. 예. 음, 뭐 그 얘기는 소지고, 어, 그분은 저는 그래도 육십 대 후반이려니 하고 좀 젊게 육십오 세 정도 되셨어요. 그랬더니 일흔넷이라고 그럽니다. 젊은 사람들이 하는 일을 일흔넷 되신 분이 하고 있어요. 정말 존경스럽더라고요. 또 특징이 그렇게 평생을 열심히 성실하게 살아오신 분들은 참 말도 부드럽고 따스하게 해줍니다. 예. 얼마 전에 제가 어떤 사람한테 그 사람의 안전을 걱정해서 이렇게 이렇게 하시는 게 어떻겠습니까 했더니만 짜증을 내더라고요.
그런 사람이 있는 반면에 그거를 또 수긍하고 받아들이고, 아, 저 사람이 날 위해서 저런 말을 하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참 인생을 헛되게 사신 분들이 아니에요. 당장 내일 죽어도 그런 분들은 여한이 없어 보여요. 얼마나 성실하고 정말 여, 하, 아무튼 여기까지 할게요. 이렇게 길게 얘기해봐야 보시는 분들도 없는데. 야, 어떻게 하나 올려봐야 오십 명밖에 안 보고 구독자는 한 명도 뭐 늘지 않고. 제가 이거 가지고 돈은 절대로 제 평생에 안 될 겁니다. 아무튼 좀 도와주세요. 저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네, 감사합니다.